북극에 사는 댕댕이라고 불리는 북극여우. 북극여우는 생김새에 행동까지 귀여움으로 무장한 동물인데요. 유일하게 털갈이로 털색이 바뀌는 개과 동물입니다. 우리가 알던 모습은 새하얀 털의 귀염귀염한 외모지만 털갈이를 하면 다소 생소한 갈색 또는 짙은 회색 털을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 얘네 전부 털빨이에요.
겨울철에는 겁도 없이 북극곰을 졸졸 따라다니며 미행하는 이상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혼자 사냥해서 먹이를 구하기 힘들어지면 북극곰이 사냥하길 기다렸다가 남기거나 흘린 먹이를 먹는다고 합니다. 참 겁도 없는 대담한 녀석이네요. 평소에는 눈 아래 있는 설치류를 잡기 위해 발견하면 땅을 파다가 안 되면 땅으로 다이빙을 하는데요. 눈의 깊이를 잘 모르기 때문에 때로는 너무 깊이 박혀서 한동안 나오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삶이란 건 사람이든 동물이든 참 치열한 것 같습니다.